오제피포 외치면서 눈물 흘리면서 마튜브 다시 보면서 방생해 주시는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형이 니네들한테 카톡 읽씹이 났을 때, 카톡 읽씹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야. 자, 내가 지금까지 형이 지난 십 년 동안 수강생 무수하게 많이 가르쳤는데 그때마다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좀 고찰을 해보면서 너희한테 좀 얘기를 해주는 거야. 잘 듣고 좀 활용하는 걸로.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하, 좀 부르르 떨게 된다, 얘기하다 보면. 근데 준비하고 좀 들어줘야 돼. 알겠어? 자, 아무튼 간에 자, 첫 번째, 그게 진짜 카톡 읽씹인지 좀 생각해라. 오케이? 그러니까 니네는 약간 이런 경향이 있어. 한 답이 한 시간, 두 시간만 늦게 오잖아? 선생님, 나가리 됐어요. 이러면서 혼자 뭐야? 어둠의 문이 뭡니까? 암흑 에너지를 미친 듯이 풍겨대 나한테. 그러면서 뭐야? 나까지 힘들게 만들어요. 어? 한 시간, 두 시간은 기본이야. 늦어질 수 있다고. 그리고 이제 이런 거잖아. 네가 딱 봤는데 어 여자의 일자가 씨 없어진 거야. 지영씨! 형이 얘기하는 거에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는 거야. 야, 어떡하라고 했어, 형이. 늘 카톡을 할 때는 일단 네 일 하고 핸드폰 좀 너, 네가 안 보는 곳에 좀 넣어놓고, 어? 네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카톡에 대해서 좀 정신을 거두라고. 그럼 네 할 일 하라고. 그러다가 톡을 봤을 때 와 있으면 하는 거다. 형 분명히 해줬어, 안 해줬어? 네 일 다 팽개치고 그것만 보고 있으니까 온통 신경이 핸드폰에만 가 있으니까 이런 건 그냥 나가리 된다니까. 그럼 앞으로 만나도 그냥 나가리야. 여기만 신경 써 있는데 모든 행동, 모든 것들이 그냥 씨 뭐야? 니디하게 돼버린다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네가 톡을 보낸 다음에 이게 답이 왔는지 안 왔는지 이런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너는 일단 네 일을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톡을 했는데 막 늦게 온다 이런 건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솔직히 하루 늦게 보내는 애들도 있어 막. 어, 중요한 건 답이 오느냐 안 오느냐지. 그러면서 거기서 칼리를 하는 거지. 무슨 무엇이요? 일이 없어졌냐 안 없어졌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여자애들 솔직히 말해서 일 없어졌어도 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이따 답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답 보내는 애들도 많아. 여자애들 입장은 이거거든. 내가 얘랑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굳이 내가 처음부터 막 답을 따닥따닥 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. 그게 여자한테는 일종의 에이에스디이기도 해. 자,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되는 거는 만약에 실제로 카톡 읽씹이 났잖아. 그러면 형은 무조건 답 안 해. 그러니까 내가 보냈는데 여자애가 답도 안 보내고 뭐 안 읽씹을 하든 뭐 읽고 씹어버리든 간에 답이 만약에 안 오잖아? 그럼 이런 경우엔 형은 먼저 여자한테 절대 연락 안 해. 어, 자, 생각을 해봐라. 기본적으로 여자애가 너한테 타, 카톡이 왔다는 거를 모를 것 같아? 안다고. 근데 톡에 답을 안 했다는 거는 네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야. 답을 굳이 해야 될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거든. 어, 그러니까 잊고 있어도 그냥 갈 수 있는 존재라는 거야. 오케이? 근데 봐봐. 여기서 네가 만약에 톡을 하잖아. 그러면은 뭐야? 일단 니디해지고 프레임이 밀리게 돼 있어. 기본적으로. 그 상황에서 여자가 뭐라고 너한테 답을 할 거 아니야. 그치? 여자는 널 잊고 있었는데. 이해 가냐? 이걸 무슨 너한테 관심이 있었는데 일부러 여자가 밀당을 하려고 이런 식으로 뭐 하루 지나서 톡을 하고 계속 답을 안 하고 이런 건 존재하지 않거든. 오케이? 그러니까 너 뭐 기다리다가 안 돼서 막 하루 이틀 있다가 뭐 이렇게 다시 톡을 하는 거잖아. 어, 형이 저번에 이런 얘기 한 적 있어? 좀비 톡을 해도 살아날 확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형이 얘기해 준 적 있지. 이게 실제로 그렇거든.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여자가 너를 그 상황에서 잊었다는 거는 일단 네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라는 거야. 그 매력적이지 않은 감정은 별로 그렇게 안 바뀌어 잘. 어. 근데 여기다 대놓고 네가 톡을 하면은 그냥 니디해지기만 하거든. 아무튼 만나려는 약속을 잡으려면은 여자는 여기다 대고 이렇게 빠꾸를 계속 놓을 거야. 몇 번 정도. 근데 너는 계속 매달려야 되거든. 그런 프레임으로 가야 돼. 이런 프레임으로 가면 어떻게 돼? 계속 홍린이 프레임으로 끝까지 가줘야 돼. 너 그거 감당할 수 있어? 선생님, 전 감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는데 이거 왜 보는 거야? 그냥 그렇게 살면 돼. 굳이 이런 영상 찾아 헤매지 마. 우리는 왜 모인 거야? 연애의 부. 어, 내가 원하는 여자가 나한테 미치게 만들려고 이걸 배우려고 온 거지. 어? 과거에 했던 방식을 답습하려고 온 거 아니라고. 왜 왔는지 왜 자꾸 까먹냐고. 어? 한 시간도 안 돼서 까먹어. 그래서 다시 톡을 한다는 거 자체가 일단 네가 어? 망하려고 어? 니디하게 가는 거, 프레임이 밀려버리는 거라고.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여자애가 너한테 관심이 없대잖아. 그러니까 관심이 없다고 보내는 거잖아. 여자는 관심이 있으면은 무조건 관계를 이어나기, 그 여자 남자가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끔 거기 계속 뭔가를 던져준다고. 근데 그냥 톡을 차단한다? 그러니까 톡을 읽씹을 해버린다? 그럼 너랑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지가 않은 거야, 얘들아. 알겠어? 거기다 대고 자꾸 뭘 하려고 그러냐고. 이미 노당이라고 보여주고 있는 건데 안 살아난다고. 좀비톡으로 가도 잘 안 살아나. 그런 거는 뭐예요? 깔끔하게 방생하시고 새 여자 찾아가는 겁니다. 너 지금 연락처 땄잖아. 또 딸 수 있다라니까. 선생님 다시 못 만날 것 같아요. 하... 이럴 때 좋은 약이 있어. 형 마카벨리 영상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봐주신 거야. 마음 잡아야지. 알겠어? 형 답이 안 나온다. 아무튼 좀 그렇게 하는 거야. 자, 니네가 다시 이렇게 죽은 톡을 다시 톡을 하는 건 솔직히 형 취지에 맞지 않아. 좀비톡 외에는, 좀비톡 톡은 별로 안 좋아해 사실. 취지에 맞지 않는다고. 그러니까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. 너한테 읽씹을 하는 이유는 뭐 남자친구가 있었거나 그 당시에, 그치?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. 아니면 뭔가 너 말고 다른 썸 타는 남자가 있었거나. 어, 이유는 여러 가지야. 구매자 후회의 이유는 여러 가지라고. 근데 이유가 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튼 톡이 읽씹 났잖아. 그럼 그냥 뭐야? 경건하게 어? 방생해 주시는 걸로. 알겠어? 오제피포 외치면서 눈물 흘리면서 마튜브 다시 보면서 방생해 주시는 겁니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야, 그래도 선생님 저는 어쩔 수. 다시 톡을 보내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뭡니까? 제발 이건 보내, 이렇게 보내지 마. 뭐냐면은 지영씨, 지영씨 너무 걱정돼요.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죠? 이런 식으로 뭡니까? 걱정톡을 보내지 않는 겁니다. 알겠어? 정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일단은 뭐야? 그 가족들이 더 많이 걱정을 해줄 거야. 네가 왜 뭔데 걱정을 해주고 있어? 여자 입장에서 너의 그런 걱정을 받는다고 절대로 뭐 기뻐하거나, 아, 이 사람이 날 신경 쓰고 있거나 있다라고 생각하거나 해서 플러스 점수를 주거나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. 일단 너한테 톡 안 보낸 것 자체가 이미 마이너스 졸라 까고 있다는 건데, 어, 그걸 기억해야지. 무슨 네가 그렇게 했다고 전세가 역전되거나, 아, 이런 사람이 날 이렇게 사랑하고 있구나, 칠구씨 날 이렇게 사랑하는군요, 드라마 같은 일은 절대 벌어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뭐야? 매스미디어가 다 조져놓는 거야. 그런 거 보고 연애 배우는 애들은 늘 부르르 떨 수밖에 없어.
알겠어? 절대로 그런 거 하지 않는다. 알겠어? 그래서 걱정했습니다. 걱정되네요. 괜찮으시면 꼭 연락 주세요. 이런 거 하지 마. 알겠어? 그럼 또 오겠지, 여자한테. 어, 그냥 여자가 그럼 왜 보낸 거 같냐? 악어의 눈물이야. 그냥 보낸 거야. 사회성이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네 번째, 자, 잘 기억해라. 만약에 니네가 다시 톡을 보내려고 했다면은 일단 프레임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유지를 조금이나마 해야지 성공 확률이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좀비톡이라는 걸 하는 건데, 읽씹이 난 톡을 바로 보내서 막 걱정이 되네요 이지 말고, 이런 바로 에이포씨 그냥 낙인되는 거야. 어, 나가리 확률 더 많이 되는 거고, 그것마저 읽씹 당하면은 어, 뭐예요? 정말 뭡니까? 부르 떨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 좀비톡을 하려면 최소한의 어느 정도 시간이 있은 다음에 해야 돼. 그 왜냐면 그게 더 중요해. 왜 그게 더 좋으냐면은 일단 얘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을 수도 있고, 그치? 아니면 그 뭐 핫플에서 연락처를 땄다면은 여자는 항상 너 외에도 다른 남자 연락처를 받는다고 했잖아. 어, 그 남자랑 빠다리 나가지고 약간 여유가 있을 때 너를 다시 받아들일 시간이 있는 거란 말이지. 그러려면 최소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. 어, 일주일에서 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거든. 알겠어? 그래서 만약에 좀비, 그러니까 죽은 톡을 다시 하고 싶으면 좀비톡으로 해서 하는 거야. 알겠지? 단 여기도 조건이 있어. 이미 네가 앞에 졸라 니디하게 해서 조져놨잖아? 그럼 좀비톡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? 네가 과거 했던 톡들이 쭈르륵 올라오게 돼 있어. 그러면서 봐, 아! 그냥 바로 다시 디엘브이 되는 겁니다. 영원히 뭐야? 빠베 굴레에서 고통받게 되시는 거예요. 알겠지? 그러니까 뭐야? 애시당초에 그런 톡 자체를 하면 안 돼. 알겠어? 그래서 꼭 기억해야 돼. 그래서 이렇게 형이 오늘 네 개 해준, 얘기해 준 거, 여자한테 카톡 이십 분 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. 무슨 무엇이요? 진심을 어필해라. 무슨 밤새도록 내가 어, 지영씨 생각에 잠을 못 들었네요. 어, 지영씨는 뭐 하고 있을까? 지영씨는 아침에 오늘 웃으면서 나갔을까? 와, 뒤지는 거야. 벌써 지금 뭡니까? 형 팔이 아니라 우리 뭐예요? 우리 마튜브 걸들 팔에 어? 털들이 남자처럼 올라와 있어 지금. 어? 뭡니까? 절대로 그런 거 하지 않는 겁니다. 아시겠죠? 파이팅 하는 겁니다. 오케이?